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 삼오공입니다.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식으로 이십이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팔천삼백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